이거 뭘로 묶어요? 못 살아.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입니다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콧물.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랑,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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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 엎을 사랑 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
집에 왔다, 집에.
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랑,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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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리네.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 엎을 사랑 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오면 안 됩니까? 말을 해줘요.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.
자, 김수찬님의 평행선 한 곡 볼게요. 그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요? 마주선 평행선처럼 바라보다 그리움에 청춘이 가요. 세월이 흘러가요. 까마득히 먼 하늘 끝에서 만나야 할 인연이라면 세월의 한 자락을 잘라버리고 당신 곁에 바로 가고파 사랑으로 평행선을 지우고 싶다. 그 사랑에 취하고 싶다. 헤이! 그 누가 저지른 잘못인가요? 마주선 평행선처럼 잡힐 듯이 잡지 못해 청춘이 가요. 세월이 흘러가요. 까마득히 먼 하늘 끝에서 만나야 할 인연이라면 세월의 한 자락을 잘라버리고 당신 곁에 바로 가고파 사랑으로 평행선을 지우고 싶다. 그 사랑에 잠들고 싶다. 그 사랑에 취하고 싶다. 아이고.